레드 go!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레드입니다. 오늘은 나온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신규 게임 클리:스페이스타임 클리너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게임을 줄여서 클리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. 나온 지 아마 영상 올라갈 때쯤이면 한 70일 정도 되지 않았을까 싶네요. 그럼 시작해볼까요? 자, 우선은 십자 회로판을 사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를 하기 전에 몇 판을 해봤거든요. 재밌어요. 생각보다 재밌습니다. 근데 이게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클리어했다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. 바로 다음 스테이지. 후. 헛! 내 탄막을 받아라! <laughs> 나 너무 못하는데? 하트 먹고 훗. 트. 여기서 감응 범위 상승을 먹으면 여기 그 총알을 쏠 수 있는 범위가 늘어납니다. 총알이 날아가는 범위가 커지는 건 아니고요. 감지하는 범위가 커집니다. 나 너무 못해. 이게 나온 지 얼마 안 된 게임이라서 몇 판 못 해봤습니다. 사실 이거 사전 예약해놓고 어저께 깔았거든요. 이게 편집하느라고 기간이 조금 그래 보일 건데 제가 이거 나오자마자 깔았습니다. 무한모드 한번 해볼게요. 이거는 그 점수 쌓는 게임입니다. 문제는 잘 못해요. 점수가 되게 낮아요. 이거는 한 번 맞으면 죽어가지고 여기서는 들어가고 이거 제가 지금 캐릭터가 얘랑 기본 캐릭터 두 개 있거든요. 얘가 자석 능력이 있는 캐릭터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코인을 근처에 있는 코인은 끌어당겨줍니다. 근데 범위가 그렇게 크진 않아가지고 근처까지 가줘야 돼요. 그리고 혹시라도 갔을 때 스치고 못 먹은 코인이 있으면 알아서 먹어줍니다. 십자 회로판에 살게요. 이러면 총알이 아까처럼 십자가로 나옵니다. 오케이. 십자 회로판으로 바꿔주고. 오, 최고 기록이다. 지금 제 기준 최고 기록입니다. 광고 보고 있습니다. 자, 부활했습니다. 자, 호호. 아. 그냥 챕터 돌파를 <laughs> 할게요. 오. 아, 십자 회로판이 아닌데? 이게 정면으로 세 발을 동시에 발사하는 거네요. 아. 바로 먹어주고. 오케이, 자석 좋다. 여기서 범위 상승이랑 지력 확장 가방 사고 다음 스테이지. 후. 이게 보스가 언제쯤 나오지? 다시 무한모드 해보겠습니다. 최고 기록 한 50 넘어가 봅시다. 너무 못하는데, 나? 나 너무 못하는데?
다시 간다. 50점 갈 때까지 한다. 아, 초반부터 이러면 안 되는데 벌써 목숨을 썼어요. 오케이. 나이스. 저기까지 올라가야 되잖아. 오케이. 저기까지 어떻게 올라가냐? 오케이. 총알 가속약을 먹고 갑니다. 오, 위험했다. 오, 가속약 좋아. 오케이. 보스 스테이지인 것 같은데. 오, 좋아, 좋아. 오케이. 벌써 50점 넘었다. 목표 점수는 벌써 넘었습니다. 갈 때까지 가보겠습니다. 어어, 이렇게 허무하게.
<coughs> 뭔가 방금 전에 너무 허무하게 죽은 것 같긴 한데 어쨌든 <coughs> 아, 잠시만요. <coughs> 제 목표였던 50점을 넘겼습니다. 다음에 100점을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에 할 때 100점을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해보니까 재밌어서 아예 계속하는 컨텐츠로 쓸 겁니다. 네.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네, 저는 더 재밌는 클리:스페이스타임 클리너 게임 클리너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레드 go out.